여러분 안녕하세요. 부가TV의 롤렉스입니다. 엊그제 정부에서 재건축 규제 완화 대책을 발표했죠. 그래서 그에 대한 내용을 잠시 다루고 또 서울시 재건축 아파트 주요 단지의 매매가와 전세가 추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2월 5일 기준이고요. 앞으로 매월 이렇게 서울시 그리고 수도권, 경기, 인천 등 수도권, 그리고 지방 중에서는 광역시 정도의 주요 아파트 또 재건축 아파트 단지의 매매가, 전세가 추이를 부동산 사이클과 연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잠시 광고 보시고 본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 내용은 여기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엑셀로 각 서울, 일단 서울시를 기준으로 할 때 서울의 25개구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주요 단지의 재개발 아파트 또 일반 아파트 단지의 주요 아파트들을 표본으로 담아서 그 세대수 또 입주 연월일 평형, 가장 인기 있는 평형입니다. 그리고 고점과 최저가, 그리고 그에 따른 증감률, 또 매매가 하상 시세에 대한 상하 가격이죠. 그리고 전세가에 대한 전세가 시세에 대한 상하 가격, 그리고 그에 대한 증감, 그리고 전체 전세가율에 대해서 비교하는 사이트고요. 그리고 사이클상에서 이게 현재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또 상승장과 하락장에서는 각각 어느 단계인지를 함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재건축 발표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지구를 폐지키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 시내에 보시면은 아파트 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반포, 서초, 아시아선수촌, 가락, 잠실, 압구정 뭐 이런 식으로 한 14개 정도 지구가 지정되어 있고요. 이러한 지구를 폐지하고 각각 재건축 과정에서 용적률이나 높이, 용도 등을 좀 더 유연하게 앞으로 대처를 하겠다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러한 규제안을 통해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즉 서울 시내는 이미 남은 택지가 없죠. 그래서 택지 개발을 통한 개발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처럼 재건축과 재개발을 좀 더 활성화해서 공급을 늘리고자 하는 게 이번 정부의 어떤 부동산 정책 방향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지난 정부에서 안전진단이 굉장히 강화가 됐었죠. 그래서 그 안전진단을 다시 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문제가 됐던 게 구조 안정성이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미 30년 차 넘어간 아파트들 40년, 50년이 되어도 그 재건축 안전 기준을 통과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이것을 기준을 30%로 30점으로 대폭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설비 노후도가 30점, 그리고 주거환경 부분이 가장 크게 늘어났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관이 녹슬어서 녹슨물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지하 주차장이 없다든가 그러한 불편한 점도 바로 30%까지 30점까지 가점을 높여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안전진단 그동안 통과 못해서 재건축이 진행이 안 되었던 그런 아파트 단지들도 일단 안전진단 통과 자체는 30년만 넘으면 웬만해서는 다 통과가 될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남은 뭐 재초환이라든가 그런 문제들은 또 차후 또 살펴보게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가지 정도 재건축 완화책이 나왔고요. 이로 인해서 아마 적어도 지금 단계에서 당장 이것이 어떤 재건축 아파트 단지의 어떤 가격 상승이나 일반 아파트로까지 그 여파가 확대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차피 재건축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지금 그 사업자금을 조합해서 빌려야 되는데 그 이자가 지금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사업성이 이렇게 높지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계약률도 굉장히 낮은 상태이고 침체기로 이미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분양이 실패하게 되면 그 부담을 온전히 조합이 떠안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섣불리 또 그렇다고 해서 재건축 시장에 나서기도 어렵고, 따라서 일반 소유자들 입장에서도 이러한 재건축 아파트에 지금 당장 덤벼들기도 쉽지는 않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한 가지, 이렇게 재건축 규제가 완화됨으로 인해서 결국 다음 상승장, 이제 하락장을 넘어서 한 3년, 5년 후에 상승장 때는 한 상승장이 시작되게 되면 다시 한번 재건축 시장이 이 전체 시장을 선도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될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가TV에서도 원래는 일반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를 합해서 보고를 드리고 여러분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재건축 아파트를 별도로 떼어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재건축 아파트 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저희가 기준으로 한 프롭테크 부동산 앱인데요. 일단 아시란 사이트 다 아실 텐데요. 여기서는 주로 그 각 구의 랭킹 순위를 참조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리치고란 사이트가, 리치고란 이 앱이 가장 직관적으로 현 부동산 상황을, 시장 상황을 판단하기에는 가장 좋은 그러한 사이트로 제가 보기에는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부동산 지인이라든가 또 부동산 플랫폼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앱들을 다 이용합니다만 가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에 편한 그러한 앱을 중심으로 현재 했다는 것을 말씀드린다. 또 하나는 호갱노노입니다. 많이들 이용하시고 계시죠. 그리고 아무래도 뭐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참고를 많이 하시는 네이버 부동산도 역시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4개의 프롭테크를 주로 참조했다는 말씀 미리 드리고요. 자, 그럼 서울시 부동산 빅데이터를 통한 현재 부동산 어떤 사이클 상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격 흐름은 보시는 것처럼 지금 서울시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상태를 계속 가고 있죠. 쭉 상승하다 이제 하락기로 완연하게 접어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전세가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지난 2014년 회복기였죠. 이때쯤부터 해갖고 거의 60%, 65% 정도 되면서 70% 이상. 이때가 거의 갭투자 이제 말하자면 전성기였던 시절이고요. 지금은 이제 52% 밑으로 평균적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평균적으로 50.6%네요. 서울시가. 그죠? 그 다음에 거래량과 매물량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은 현재는 거래량이 굉장히 적죠. 전체 55,332건 대비해서 258건입니다. 매매 거래량이 2022년 11월 기준으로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낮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고요. 또 미분양률도 보면은 지금 11월 기준으로 866호, 아직은 뭐 그렇게 뭐 가파르지는 않습니다만 경기 인천을 보시면 사실 상당히 좀 심각한 상태죠. 대구도 마찬가지고요. 또 소득 대비 저평가도 저는 이 부동산 사이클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난 상승장 동안 굉장히 소득 대비 저평가가 실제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였고 지금은 상당히 이제 고평가 상태로 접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집값이 상당히 거품이 껴 있는 것만큼은 틀림없는 팩트인 것 같습니다. 또 입주 물량인데요. 최근 3년간 서울 같은 경우는 2025년 기준으로 해서 2417세대, 그래서 2013년, 14년, 15년 다 입주량이 평균을 한참 하회합니다. 따라서 서울 시내는 지금 가장 이제 앞으로 고려해야 될 점이 이 입주 물량인데요. 공급이 기본적으로 적기 때문에 가격의 가장 기본적인 결정 요소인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이 공급이 굉장히 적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유의 깊게 그래도 앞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시 부가투자 사이클 모형상에서 현재는 하락장 속의 급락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주택자 여러분, 특히 그리고 소액 시드머니가 좀 적은 소액 소액 자본금 여러분들은 투자하시면 지금 안 되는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 적어도 아파트 시장은. 그리고 1주택자나 또 시세가 좀 많으신 분들도 지금은 아니다 고 판단됩니다. 다만 다주택자 중에서 뭐 앞으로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중 발표될 주임사 발표에 따라서는 일부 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재건축 초기 단계 아파트가 서울시에 보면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곳이 어디예요? 강남구, 그 다음에 양천구. 이번에 가장 혜택을 보는 곳이 그 재건축 규제 안으로 해서 가장 혜택을 볼 곳이 양천구하고 이 바로 노원구, 그리고 도봉구가 되겠죠. 이것들이 전부 안전진단이 1차에서 좀 통과가 안 되거나 조건부 통과되거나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제 재건축 규제 안으로 인해서 대부분 안전진단 정도는 통과를 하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압구정동의 신현대, 또 대치동 은마를 비롯해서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 저도 이 아파트들 대부분을 아마 담을 예정이고요. 현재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단지들은 이 중에서 한 7, 8개 단지 대표 단지들만 뽑아봤습니다. 그 점 참고로 해두시고요. 자, 강남구입니다. 먼저 강남구 보시면 일단 압구정동 정말 초유의 관심사였죠. 이번 상승장에서는 사실 서초구, 특히 반포 잠원지구의 그 시세상으로도 1위 자리를 내줬고, 또 1위 동네 자체도 압구정, 전통적인 제일 대한민국의 부자 동네로 알려진 이 압구정동이 반포동 쪽으로 1위 자리를 내주는 그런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 전문가들 또 일반인들도 다 알죠. 대한민국 가장 부촌은 우리 70년대 이후로 강남이 개발된 이후로 전국에서 가장 부촌 그리고 가장 부자들이 많은 사는 동네는 바로 압구정동이라는 것 정도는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압구정동이 앞으로 개발이 된다면 다시금 대한민국 1등 넘버원 부촌은 바로 이 강남구의 압구정동이 되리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 못할 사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구역부터 6구역까지 쭉 나눠져 있고요. 지금 뭐 통합 재개발을 이제 순차적으로 아마 진행할 것 같고요. 현재 3구역이 가장 좀 뜨겁죠. 그죠? 3구역. 요 압구정역 중심으로 하고 있는 3구역이 가장 뜨겁고요. 현재 조합 설립도 돼 있고 가장 가구 수도 많습니다. 그래서 좀 뜨겁고요. 자, 그리고 지금 대치동 쪽으로 가보면은 이 개포동이죠. 경운현이라고 이쪽도 지금 안전진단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역시 개포주공 5단지, 개포주공 중 1단지부터 4단지까지 다 완료가 됐고 9단지도 8, 9단지도 완료가 됐죠. 그리고 이제 5단지, 6, 7단지가 이제 막 조합 설립 단계에 있습니다. 초기 단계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아마 다음 상승장들을 주도할 아파트들을 중심으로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치동 은마 다들 뭐 대한민국 재건축에서는 지금 잠실 5단지와 함께 가장 뜨거운 아파트죠. 그래서 은마도 지금 현재 서울시 심의를 통과해서 35층 5778가구로 재건축이 지금 확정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성 7차, 개포 우성 7차죠. 그리고 여기도 35층 1230가격으로 34가구로 재건축이 추진 예정이고요. 대치동 현대 같은 경우는 지금 리모델링, 수직 증축 리모델링 사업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 미도 아파트가 있죠. 대치동에서는 사실 굉장히 이제 가장 부자 아파트 중에 하나였죠. 원래 처음 입주 당시에. 그래서 이 미도 아파트가 지금 최근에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신속통합기획안이 확정되어서 최고 50층 3800가구로 지금 탈바꿈할 그런 예정으로 되어 있죠. 은마 아파트 바로 건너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치동 은마 아파트의 경우에는 지금 30평이 가장 인기 평형입니다. 지금 호갱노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실 때 들어가 보시면 평수가 다 다를 거예요. 아파트마다. 그 다른 이유가 그 아파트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거래가 많이 되는 그런 평형을 바로 제일 대표 평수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각 평형이 다 다르죠. 28평, 30평, 43평, 또 30평 이런 식으로 요 평수가 바로 가장 인기가 많은 평형이고 가장 또 이 왕관이 씌어 있는 것도 대장 아파트만을 의미하지가 않고요. 대장 아파트라기보다는 가장 인기 있는, 거기서 여기 보다시피 강남구 월간 방문자 1위 또는 뭐 대치동 방문자 1위 그런 식으로 가장 사람들이 인기 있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그런 아파트들을 표시해주는 왕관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갭은 12억 4천만 원으로 아직도 만만치 않습니다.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그래서 지금 19억 1,500, 매매가 19억 1,500에 전세가가 6억 7,500 정도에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가율은 35.2%고요. 그리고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최고가 찍은 게 작년 11월입니다. 11월에 26억 3,500을 찍었었고요. 지금 현재 17억 7천까지, 최근에 17억 7천까지 하락한 그러한 상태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세를 보시면은 이 101제곱미터 기준으로 하한가가 18억 5천만 원, 그리고 상한가가 20억 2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전세 같은 경우는 5억 8천, 하한가가 5억 8천만 원, 상한가는 6억 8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세의 하한가나 그런 상한가 레인지를 벗어나는 것들, 이제 호가죠. 말하자면 호가 중에서 가장 낮은 호가로는 현재 18억 3천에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를 초과하는 그러한 호가는 현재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은마 아파트도 지금 급락기, 하락기에 급락기 상태에 접어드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서초구인데요. 서초구도 먼저 이 개요를 보시면은 지금 반포주공 1단지, 서초구 뭐 지금 여러 단지들이 이미 관처가 나서 또 완공을 내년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곳들도 원베일리를 비롯해서 몇 군데 있죠. 그런데 초미의 관심사는 역시 반포주공 1단지죠. 바로 서초구의 대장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포주공 1단지는 현재 관처가 난 상태이고요. 그래서 저희 부가TV에서는 다루진 않습니다. 다음 장을 주도할 그런 재건축 아파트를 주도할 단지는 아니기 때문에요. 다만 이제 신반포 2차, 신반포 4차, 3호가든 5차 등이 지금 조합설립 인가 상태인데요. 그래서 저희 부가TV에서는 신반포 2차를 지금 다루게 될 거고요. 그리고 기타 지금 방배 지금 재건축 단지들 구역들도 굉장히 뜨겁죠. 그래서 현재 나머지 뭐 방배 5구역을 비롯해서 뭐 13구역, 14구역, 뭐 그리고 이런 곳들 13, 14, 5구역 이런 곳들은 다 지금 이미 관처 이상이 나서 지금 이주나 철거 단계에 있죠. 그래서 이곳들은 전부 저희 부가TV에서 다루는 단계는 아니고요. 15구역도 현재 아파트, 기존의 아파트는 아니고 이제 재개발, 사실은 이제 빌라촌이었는데 입지역 어떤 재건축이 된다는 것은 기본 인프라는 어느 정도 갖추어진 그런 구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만 아파트 구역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 부가TV에서도 다루진 않습니다. 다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지금 방배 15구역은 아직은 조합설립 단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올 만 하고요. 또 하나 서초구에서 지금 주목해야 될 단지가 이 삼풍아파트죠. 삼풍아파트도 사실 용적률 면에서는 좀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 정부에서 재건축 규제를 좀 완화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금 어떻게 수면으로 떠오를 수 있는 그러한 세대인 것 같고, 또 세대수도 2390세대 좀 매머드 단지이기 때문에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좀 서초진흥 같은 경우도 지금 신속통합기획을 착수하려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서초구에서는 신반포 2차를 요번 달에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반포 2차의 경우에는 지금 금년 4월에 39억 8천만 원이 최고가로 찍은 상태고, 현재로서는 이 이후에는 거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를 보시면 이 35평 기준입니다. 하한가가 34억 5천, 그리고 상한가는 39억입니다. 또 전세 경우에는 하한가가 7억 4천, 상한가가 8억 7천. 그래서 전세가율이 약 21%에서 22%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 이 시세 레인지를 벗어난 것, 지금 상한가를 벗어나는 걸로는 지금 40억에 나온 게 가장 고가에 지금 호가가 나와 있고요.
그 아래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신반포 2차 같은 경우는 고가를 찍은 이후로 그 이후에 아직 그보다 더 저가를 찍은 저렴한 가격에 실거래가 된 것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고점 상태에 머물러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용산구입니다. 지금 용산구도 지금 재건축이나 또 리모델링 추진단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뭐 왕궁맨션이라든가 반도, 한강, 지금 왕궁하고 한강맨션이 가장 지금 관심들이 좀 높은 상태죠. 그리고 기타 뭐 한강 삼익도 있고요. 또 옆에 서빙고의 신동아파트도 사실 좀 많이 알려지진 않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주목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 중에 하나고요. 지금 기타 뭐 재개발하는 곳들, 뭐 이촌 코오롱이나 강촌, 한가람 등도 굉장히 좀 유명하죠. 전국구적인 그런 단지가 되었고요. 이렇게 지금 다 예정되어 있고, 또 하나 이제 재개발 구역으로 유명한 것은 다들 아시다시피 한남 뉴타운이죠. 그래서 지금 2, 3, 4, 5구역이 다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가장 빠른 곳은 이제 3구역이죠. 3구역은 현재 이전고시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타 2구역이 현재 이제 사업 시행 단계로 두 번째로 빠른 단계고요. 기타 4구역이나 5구역은 이제 조합 설립 아직은 인가 단계입니다. 굉장히 좀 지지부진하기는 한데 또 이 모든 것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진행되고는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럼 서빙고 신동아, 아까 말씀드린 서빙고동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 46평형을 보겠습니다. 46평형 같은 경우 최고가 40억 5천만 원에서 금년 3월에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그 이후 지금 한 8개월 정도, 9개월 정도 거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시세를 보시면은 하한가는 33억 5천, 상한가는 37억을 지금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현재 11억이 하한가, 그리고 12억 8천만 원이 상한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가 현재 32%에서 34% 정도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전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사이클을. 그리고 이보다 이제 시세 레인지를 벗어나는 것들로는 지금 39억, 그 위쪽으로 39억이 호가가 지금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은 이 신동 같은 경우는 아직 고점에서 그 이후로 아직 저가로 넘어간 상태는 아니기 때문 아닙니다. 자, 다음에 송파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송파구에서는 역시 가장 뜨거운 잠실주공 5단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4평형을 기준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자, 지금 금년 5월에 27억 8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고요. 현재는 19억 850까지 최고 저가의 현재 시세가 실거래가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매 시세를 보시면요. 하한가는 21억이고요. 상한가는 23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 하한가는 4억, 그리고 상한가는 5억 5천입니다. 그리고 전세가 역시 이제 아무래도 낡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45년 차죠. 그래서 전세가가 굉장히 낮죠. 19%에서 23% 정도로 낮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전체 시세 레인지를 벗어난 호가 중에서는 그 상한가보다 높은 거로는 28억 5천만 원에 내놓은 게 가장 크고요. 보시면은 지금 최고점보다도 높죠. 그래서 이런 곳들은 사실은 팔리면 좋고 그런 곳들이죠. 대부분은 혹 현재 시세보다도 높게 나와 있는 곳들, 또 전고점보다도 최고점보다도 높게 내는 것은 팔리면 팔고 안 팔리면 그냥 갖고 가고, 아마 그러한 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한가 아래로 지금 호가가 나와 있는 곳 중에서는 20억 1천만 원에 나온 것이 가장 싼 호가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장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부동산 사이클 상에서는 급락기, 하락장의 급락기 상태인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양천구입니다. 양천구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 재건축 규제 완화에 가장 수혜를 받은 그러한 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양천구 지금 신시가지로 보면은 목동에 있는 1단지에서 7단지까지, 그리고 신정동 쪽에 있는 목동 8단지부터 14단지까지가 총 이제 신시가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다 지금 보시면은 용적률도 비슷합니다. 116%에서 한 125%. 마찬가지로 신정동 쪽에 있는 8단지부터 13단지 쪽도 보시면 다 119에서 한 154%까지 용적률에서는 뭐 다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그런 용적률을 갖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지분율도 재건축 단지는 뭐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을 정도로 지분율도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은 사실 재건축 여부에 따라서는 굉장히 앞으로 천지개벽할 그러한 지역이 되겠죠. 자, 그중에 오늘은 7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단지가 이제 대장단지죠. 목동 신시가지 중에서는 현재 27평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2022년 올해 9월에 최고가 19억 2,500만 원을 찍었고요. 그 이후로 현재까지 약 3개월간 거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시세를 보시면은 현재 하한가는 16억 7천, 그리고 상한가는 18억이고요. 전세는 하한가가 6억 3천, 상한가는 7억 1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시세를 벗어난 호가 중에 가장 높은 것은 24억에 나와 있고요. 또 가장 낮은 호가는 16억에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목동 7단지 같은 경우에도 현재 고점을 찍은 뒤로는 아직은 하락기에 아직 실거래가는 찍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영등포구입니다. 영등포구는 재건축 중에서 역시 여의도가 가장 뜨겁죠. 지금 서울시에서 하는 신통기획하고도 굉장히 지금 맞물려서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 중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범아파트가 아무래도 가장 뜨겁죠. 시범아파트가 지금 시범아파트, 한양아파트, 삼바아파트 등이 지금 가장 빠르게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신속 통합기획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시범아파트도 지금 50층으로 지금 확정이 된 상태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범아파트를 47평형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범아파트 경우 금년 10월이네요. 불과 한 두 달 전에 35억에 최고가를 찍었고요. 그리고 32억에 지금 낮춰서 8월 달에 작년 10월이었네요. 작년 10월에 35억 최고가를 찍었고 쭉 거래가 안 되다가 올해 8월에 32억으로 약간 다소 낮춰진 실거래가가 한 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를 보시면 하한가는 30억 7천, 상한가는 32억 8천입니다. 그리고 전세가 같은 경우는 하한가는 6억 5천, 상한가는 8억 4천이죠. 그리고 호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한가보다 높은 호가는 가장 높은 호가가 35억에 지금 나와 있고요. 하한가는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를 보시면 하락기에, 하락장에 급락기에 접어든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노원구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노원구도 이번 재건축 규제 완화에 가장 수혜를 본 지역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노원 1단지부터 지금 14단, 16단지까지 쭉 있고요. 보시면 뭐 그 외에도 몇 군데 더 재건축 진행 중인 단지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지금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여기 도루유라는 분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좀 이쁘게 정리를 잘 하셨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분 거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하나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는 상계주공 3단지가 지금 이쪽 중에서는 가장 대장격이기 때문에 3단지의 24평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래서 지금 작년 12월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8억 5천만 원 찍었고요. 아직도 가격은 잘 방어되고 있죠. 8억 3천 정도로 방어되고 있고요. 그리고 시세를 보시면 현재 하한가가 7억 4천, 상한가는 8억 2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경우는 하한가 2억 6천5백부터 상한가 3억 1,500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호가 중에서는 9억 5천이 지금 가장 높은 호가로 나와 있고요. 시세 하한가 밑으로는 6억이 지금 가장 낮은 호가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원구도 완연하게 지금 하락장의 급락기에 접어드는 상태이고요.
자, 다음 이제 도봉구인데 제가 노원구를 아직 잘못했네요. 도봉구입니다. 도봉구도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 창동 쪽이 창동 역세권 개발과 맞물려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재건축 규제 완화로 인해서 많은 아파트들이 아마 안전진단 통과 다 이미 되어 있는 곳들도 있고 신청 또는 예비 안전진단 단계에 있죠. 자, 그래서 지금 3단지하고 19단지를 중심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달에는 19단지를 아마 말씀드리겠습니다. 19단지의 29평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고가는 작년 7월에 11억 5천만 원이 최고가였고요. 현재 직거래 같은 경우는 증여 또는 뭐 가족 간 거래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참고자료를 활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8억 1,900만 원이 현재 좀 많이 낮춰졌네요. 그죠? 8억 1,900만 원까지 현재 실거래가가 찍혀 있고요. 시세를 보시면 하한가 9억 7천만 원부터 상한가 10억 5천만 원 사이에서 그 매물이 현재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가 같은 경우는 하한가 3억 2천에서 상한가 3억 6천까지, 그래서 한 32%, 34%에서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호가상으로는 상한가보다 높은 것은 없고요. 하한가 밑으로는 7억 5천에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 도봉구도 보시다시피 지금 하락장에 급락기 상태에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무주택자 여러분, 1주택자 여러분들은 관심을 갖지 않으셔도 될 그런 단계라고 보여집니다.